오늘 같이 읽을 하나님의 말씀 요한계시록 3장 7절에서 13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합독하시겠습니다. 같이 읽습니다. 빌라델비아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거룩하고 신실하사 다윗의 열쇠를 가지신 이 곧 열면 닫을 사람이 없고 닫으면 열 사람이 없는 그가 이르시되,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보라, 사단의 회당 곧 자칭 유대인이라 하나 그렇지 아니하고 거짓말하는 자들 중에서 몇을 내게 주어 그들로 와서 네 발 앞에 절하게 하고 내가 너를 사랑하는 줄을 알게 하리라. 내가 나의 인내의 말씀을 지켰은즉 내가 또한 너를 지켜 시험의 때를 면하게 하리니 이는 장차 온 세상에 임하여 땅에 거하는 자들을 시험할 때라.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이기는 자는 내 하나님 성전의 기둥이 되게 하리니 그가 결코 다시 나가지 아니하리라. 내가 하나님의 이름과 하나님의 성 곧 하늘에서 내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오는 새 예루살렘의 이름과 나의 새 이름을 그 위에 기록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이 지상에 많은 교회들이 있습니다. 교회들마다 새로 교회를 설립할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기도하는 마음으로 교회가 세워집니다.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몸이라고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몸으로 세워진 교회는 하나님께 영광이 되어야 하고 하나님 앞에 칭찬을 받는 교회가 되어야 합니다. 그런데 과연 지금 지상에 있는 많은 교회들 중에 얼마만큼의 교회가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또 얼마 많은 교회가 책망을 받으며 또 책망과 칭찬을 겸하여 받는 교회는 어떤 교회들인가? 소아시아의 7교회에서 칭찬받는 교회가 있었습니다. 그 교회는 빌라델피아 교회와 서머나 교회였습니다. 그런데 그 두 교회 중에서도 특별히 빌라델피아 교회가 적은 능력으로 너희가 충성하였다라고 하나님의 칭찬을 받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책망을 받은 교회가 또 있습니다. 사데교회와 라오디게아 교회는 책망만 받았습니다. 그리고 세 교회, 에베소 교회, 버가모 교회, 두아디라 교회는 칭찬도 받았지만 책망도 또한 받았습니다. 오늘 저희 새벽별 주님교회는 하나님께 칭찬만 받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리고 간절히 기도합니다.
아멘.
그래서 오늘 칭찬받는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가 왜 칭찬을 받았는지를 우리가 살펴보고, 우리가 빌라델피아 교회처럼 칭찬받는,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가 되기를 저희가 간절히 소망해 봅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칭찬받는 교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었는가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8절 말씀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볼지어다 내가 네 앞에 열린 문을 두었으되 능히 닫을 사람이 없으리라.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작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내 말을 지키며 내 이름을 배반하지 아니하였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적은 능력을 가졌다. 이 적은 능력을 여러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겠습니다. 교회가 적은 수가 모였다. 아니면 하나님 앞에 큰 능력을 행하지 못하였다. 그러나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칭찬받기 위해서는 우리가 새벽별 주님교회가 적은 교회입니다. 그리고 세상 사람들이 볼 때는 적은 능력을 가진 것처럼 보입니다. 왜냐하면 적은 교회는 할 수 있는 영역이 좁기 때문에, 많은 활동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아, 저 교회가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릴 수 있을까? 라고 세상 사람들은 그런 시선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에게 중요한 것은 배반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저희 새벽별 주님교회는 결코 주님을 배반하지 않습니다.
아멘.
저희 기도가, 제가 항상 기도하는 것이 기도가 끊이지 않는 교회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그리고 찬양이 항상 하나님께 올려지고 예배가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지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아멘.
우리가 큰 교회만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린다고 생각하면 과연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려드리는 교회가 몇 교회나 되겠습니까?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배반하지 않는 교회를 지금 이 시대에 찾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우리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또 적은 능력을 가지고서도 주님의 이름을 배반하지 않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달란트를 주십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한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두 달란트, 어떤 사람에게는 5달란트를 주십니다. 그러나 한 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그 달란트를 가지고 자기가 주인이 돌아올 때까지 그것을 사용하다가 혹시 잃어버릴까봐 땅에 묻어두었습니다. 그리고 5달란트를 가진 사람은 그 5달란트를 가지고 열심히 투자하고 일해서 많은 이익을 남겼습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는 묻어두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려드리기 위해서 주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달란트가 다 달라요. 어떤 분에게는 기도하는 달란트를 주셨어요. 기도의 능력이 있습니다. 기도를 오래 합니다. 기도로 교회를 지킵니다. 어떤 분에게는 찬양의 달란트를 주셨습니다. 찬양을 하게 되면 은혜가 되고 얼마나 감사한지. 어떤 분에게는 봉사하는 달란트를 주셨어요. 교회를 청소하고 깨끗이 하고, 그리고 어떤 사람에게는 또 다른 달란트를 주십니다. 그 달란트는 각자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우리 주님이 주신 달란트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한 저희 새벽별 주님교회는 저희 교회에게만 주신 달란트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멘.
그래서 저희가 적다라고 생각하지 말고, 주님의 몸이 적은 주님의 몸이 있겠습니까? 큰 주님의 몸이 있겠습니까? 다 똑같은 주님의 몸입니다. 그런데 중요한 것은 그 교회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배반하지 않는가, 그것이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정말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는 정말 칭찬 듣는 교회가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자신의 주인이 야단질까봐 두려워서 한 달란트를 가지고 땅에 묻어두었던 그 청지기는 그 주인에게 큰 야단을 맞습니다. 이 무익한 종아, 바깥 어두운 데 내어 쫓아라 라고 이야기합니다. 그곳에서 슬퍼 이를 갈며 울 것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이런 것처럼 우리에게 주신 달란트, 우리에게 주신 사명은 꼭 감당되어져야 합니다. 어떤 상황 속에서도 기도해야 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찬양해야 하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우리는 복음을 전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배 때 하나님을 기쁨으로 찬양하고, 어떤 상황이든지 우리와 상황과는 상관없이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신다는 목적 때문에 우리가 예배를 참석하고 예배에 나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배를 참석한다는 그 말 자체가 잘못된 것이죠. 예배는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우리의 환경이나 우리의 주변을 살펴보면 참 우울해질 때도 있고, 왜 이렇게 우리가 보는 속히 부흥되는 그런 역사가 나타나지 않는가라는 마음을 가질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보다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올려드리는 예배가 하나님의 영광을 받으시는가 받지 못하시는가를 우리는 명확히 알 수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한 사람이 드리는 두 사람이 드리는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어야 하고, 이 마지막 시대에 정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이런 그 빌라델피아 교회의 이 시대의 모습을 보게 되면 적은 능력이다. 이 적은 능력을 좀 살펴보게 되면 능력이 거의 없다라고도 표현되어집니다. 빌라델피아 교인들은 신분이나 지위나 외적인 능력이 변변하지 못했습니다. 누가 알아주지도 않았습니다. 이 세상에선 묻혀버린 교회와도 같았습니다. 아, 저기 교회가 있었어? 저런 교회 이름을 처음 들어보네? 라고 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나 실상 하나님께는 그 교회가 가장 사랑하는 교회, 가장 인정하는 교회, 그리고 가장 칭찬했던 교회가 되었습니다. 유대인들이 가는 시련이나 그런 그 고난 속에서도 굳건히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세상을 바라보지 않고 진리편에서 굳게 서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았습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도 배반치 않는 교회는 그 안에 그런 성도들이 있어야만 그런 교회가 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 배반해서는 안 됩니다. 우리에게 어려운 일이 있어도 힘든 일이 있어도 신실하신 그 주님이 언젠가는 우리에게 갚아주실 것이다, 우리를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믿음을 가지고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찬양할 수 있는, 주님 저에게 왜 이런 어려움이 생겼습니까? 라고 기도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 이 어려움으로 인하여 주님을 찬양합니다. 저에게 얼마나 큰 복을 주시려고, 얼마나 큰 은혜를 주시려고, 얼마나 큰 하나님의 신비한 비밀을 보여주시려고 저에게 이런 어려움을 주십니까? 그렇게 기쁨으로 찬양한다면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며 그 일을 통해서 큰 축복을, 큰 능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적은 능력을 가졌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키며 어떤 상황 속에서도 배반하지 않는 저희 성도님들, 그리고 저희 교회, 그리고 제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하나님의 칭찬을 받은 교회는 끝까지 면류관을 빼앗기지 않는 교회가 그 칭찬을 받을 줄 믿습니다. 오늘 11절 말씀에 내가 속히 오리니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아 아무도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빌라델피아 교회를 칭찬하시면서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내가 속히 올 것이다. 그런데 그때까지 네가 가진 것을 굳게 잡고 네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굳건히 지켜라 라는 것입니다. 이 면류관이 무엇인가? 이 면류관은 구원의 면류관입니다. 이 면류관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인데 칭찬받는 성도들에게 주신 것입니다. 면류관을 빼앗지 않기 위해서는 어떤 삶을 살아야 합니까? 우리의 기도가 끊어지면 안 됩니다. 우리가 기도하다가 기도가 끊어지게 되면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온전히 나아가지 못합니다. 또한 기도가 끊어지게 되면 성령이 충만하지 못합니다. 기도 없이 성령 충만할 수 없습니다. 성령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무릎 꿇고 주님 앞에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면류관을 빼앗지 못하게 하라 라는 이 말씀은 무시로 기도하라, 수시로 기도하라, 끊이지 않고 기도하라, 성령 충만함으로 너희 자신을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지켜라 라는 말씀인 것입니다. 우리가 예배 때마다 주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많은 사람들은 예배에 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나오죠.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것 이전에 이 예배가 하나님께 영광이 되느냐 안 되느냐가 더 중요한 것입니다. 우리가 은혜 받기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고 은혜 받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한다는 창조의 목적, 우리 인류를 창조하시고 인간 한 사람 한 사람을 창조하실 때 우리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인하여 영광을 받으리라 한 그 창조의 질서 속에서 우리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어야 합니다. 하나님을 기뻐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에 하나님 앞에 온전한 영광을 돌려드리고 그 예배가 삶으로 이어져서 삶 속에서도 예배의 모습이 나타나고 예수님의 모습이 나타난다면 우리가 그 면류관을 지킬 수 있는 것이 되는 것입니다. 데살로니가후서 3장 5절 말씀과 히브리서 12장 3절 말씀을 보게 되면 인내로서 죄 많은 세상의 모순을 극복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본받아 인내하라. 우리가 이 세상에 살면서 인내해야 될 일들이 많습니다. 왜 참습니까? 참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직장을 놓치지 않기 위해서, 관계가 깨지지 않기 위해서 참습니까? 아닙니다. 우리가 인내하는 것은 오직 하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 때문에 예수님의 영광을 위해서 인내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떠한 고통이 우리에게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인내할 수 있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살아야 합니다. 에베소서 6장 14절에서 17절 말씀에 보게 되면 진리로 허리에 띠띠라 라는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붙들고 살아라. 그리고 의의 흉배를 입어라. 믿음의 방패를 가지고 살아라. 구원의 투구를 입어라. 성령의 검, 하나님의 말씀을 가지고 살아라. 이런 말씀들이 에베소서 6장 14절에서 17절까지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사는 것, 성령의 검을 가지고 이 세상을 이기는 것, 그리고 우리가 의로 띠뛰는 것, 이 모든 것은 우리 주님과의 연결되어진 선상에서 우리가 가질 수 있는 것들입니다. 우리 주님 없이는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것들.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성도가 되었을 때 우리가 다니는 교회, 우리가 섬기는 교회, 우리가 예배하는 교회가 하나님 앞에 칭찬을 들을 텐데 우리 각 성도님들이 한 사람 한 사람이 새벽별 주님교회라는 거죠. 우리 윤창덕 장로님이 새벽별 주님교회이십니다. 우리 김선영 권사님이 새벽별 주님교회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원동수 집사님이 새벽별 주님교회이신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 박재인 집사님이 새벽별 주님교회이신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어떤 행동을 하느냐에 따라서 아, 새벽별 주님교회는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가 저래서 칭찬을 받는구나. 우리의 삶의 모습을 통해서 그런 능력이 나타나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우리가 면류관을 빼앗기면 안 됩니다. 하나님이 주신 면류관은 이 세상에 빼앗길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고는 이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최후 승리를 거둘 때까지, 우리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 때까지, 우리 주님이 재림해서 오실 때까지 한순간도 방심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사단은 우는 사자와 같이 우리를 달겨들기 위해서 기회를 엿보고 있습니다. 아, 누가 기도 안 하지? 기도 안 할 때 덥석 물어버리는 거예요. 우리가 죄를 짓고 살아갈 때 우리를 덥석 물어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게 하고 성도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지 못함으로 빼앗길 수 없는 면류관을 빼앗아가려는 그런 사단의 역사 가운데 우리는 우리를 지킬 수 있는 것은 오직 성령님밖에 없다는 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영적인 전투 속에서 승리하는 비결은 오직 성령 충만함, 성령 충만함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면류관을 지킬 수 있는 것 오직 성령의 충만함으로밖에 지킬 수 없다라는 것을 믿으시고 한순간도 주님 놓지 않고 기도하시면서 성령 충만한 삶을 살아 그 면류관을 지키시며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리시는 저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교회는 어떤 교회인가? 마지막으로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자가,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교회가 하나님께 칭찬받는 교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13절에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 모든 말씀을 우리 주님이 하시면서 마지막에 귀 있는 자들은, 귀 있는 자들, 모든 사람이 귀가 있죠. 이 세상 사람들도. 그러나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지 못한다면 그것은 우리 영적으로 귀가 없는 자와 같은, 귀머거리와 같은 그런 삶을 살 수밖에 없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는 성령께서 교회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교회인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칭찬받는 성도는 성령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을 듣는 그런 성도들이 칭찬받는 성도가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되면 우리가 고백을 합니다. 주님, 제가 이제 주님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님께서 저를 지켜주옵소서라는 기도, 세례받을 때 당신이 주님을 믿습니까? 구원받을 것을 믿습니까? 예, 예 라고 대답하는 모든 것들이 우리가 하는 것 같지만 우리가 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성령께서 우리 안에서 역사하셔서 고백케 하시는 그 성령께서 없으시다면, 성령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지 못한다면, 성령께서 우리에게 명령하시는 것을 지키지 못한다면 이 세상 사람들과 별반 다름없는 그런 힘이 없는 성도로서의 삶을 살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성령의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는 교회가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 말씀을 듣기 위해서는 기도하는 것밖에 없습니다. 우리가 어떻게 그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을 들을 수 있겠습니까? 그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인 것이고 기도인 것입니다. 말씀과 기도 없이는 되는 것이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갈 때 주님이 주시는 큰 능력을 행할 수 있는 길은 성령 충만, 성령 충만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면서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귀 있는 자들은 성령이 교회에게 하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라는 말씀처럼 성령께 귀를 기울이시고 성령의 음성을 듣는 그런 성도님들, 그런 교회가 되어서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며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성도, 칭찬받는 교회가 되어서 우리가 저희 새벽별 주님교회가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 저희 교회만 오시면 너무 좋아하시는, 흐뭇해하시는, 하나님이 흠향하시는 그런 교회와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칭찬하시는 교회, 빌라델피아 교회의 말씀을 돌아보았습니다. 빌라델피아 교회는 적은 능력을 가졌지만 주님의 말씀을 지키고 주님을 배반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늘 주님께 깨어 기도하며 성령 충만한 교회가 돼서 성령님이 하시는 말씀을 듣고 주님께 나아갔던 교회입니다. 우리가 우리의 형편과 우리의 처지와 우리의 상황을 돌아보면 우리가 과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생각하고 우리 교회가 어떻게 하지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만 우리에겐 적은 능력이 있기 때문에 그 능력을 가지고 주님 앞에 신실하게 나아갑니다. 우리 주님 앞에 성령 충만함으로 하나님께 영광이 되기 위한 예배를 드리며 기도하며 말씀을 읽으며 삶 속에 우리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성령님 저를 도와주셔서 성령 충만한 가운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드리는 교회, 하나님 앞에 칭찬받는 교회 되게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